안녕하세요. 오션드림 스쿠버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, 2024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계획하시는 일들, 소망하시는 일들, 바라시는 일들, 그리고 새롭게 세우신 계획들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오션드림 스쿠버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2023년도 한 해 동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성원 덕분에 저희가 채널을 중단할 위기가 몇 번이 찾아왔었어도 꿋꿋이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2024년도에는 저희가 더욱 많이 노력해서 좋은 컨텐츠와 그리고 좋은 소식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좋은 제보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주변에 입소문을 좀 많이 내주셔야 되거든요. 구독자가 안 늘어서 저희가 가끔 강사님들이나 업체 대표님들 그리고 리조트 대표님들께 연락을 드리면 오션드림 스쿠버를 잘 모르셔서 저희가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려고 연락을 드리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촬영을 하려고 했다가 무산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고요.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 입소문 좀 더 많이 내주신다라고 하면 더 많은 다이버분들과 좋은 정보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찾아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취소하지 말고 계속 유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촬영하는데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도 요구하지 않고요. 다만 가끔 업체 대표님들께서 물품 지원을 해주시면 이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요. 나중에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부담 주는 것 같아요, 업체 대표님들한테. <laughs> 네, 그리고 우리 리조트 운영하시는 대표님들, 리조트가 어디에 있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몰라서 못 찾는 다이버분들도 많으시니까요. 리조트 대표님들도 관심 갖고서 저희에게 소식을 전해주길 알려주시면은 리조트의 좋은 부분들을 우리 다이버분들과 많이 많이 공유해서 우리 다이버분들이 한국에서도 충분히 재미있는 다이빙을 할 수 있도록 알리는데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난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올 한 해도 더욱더 힘내서 더 즐겁고 더 많은 분들이 다이빙을 하실 수 있도록, 그리고 더 좋은 환경에서 다이빙을 할 수 있도록 오션드림 스쿠버가 함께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도 많은 응원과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